여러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부산, 부산역에 도착합니다. 부산역에 도착. 어, 바다. 바다 왔는데 바다는 맞아봐야지.
오늘 여행에 준비된 자세. 이, 이 생선은 뭐지?
생선이라고? 생선이라고? 뭘 생선이야, 씨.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부산, 부산역에 도착합니다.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부산역에 도착.
저희 플레인 하나랑 레몬 커드 하나랑 베지마 브라우니 하나.
어디 가는 거라고 우리? 다손
한정식 먹으러 가요.
다손 맛집?
응, 솥밥.
그게 한정식이야?
응.
거기 뭐 팔아?
이거 한번 더는 거.
그러니까. 나물로 비벼 먹는 거야? 몰라. 그냥 먹는 거 아니야? 글씨 쓸 때 오른손이지.
아, 양손잡이야?
근데 양손잡이인데 왜 안
나 양손잡이 너무 멋있어.
양손잡이인데 왜 안 똘똘하지? 양손잡이는 좌뇌우뇌 발달 똘똘하다 그래야 돼.
대부분이잖아. 그 대부분이 안 속하는 거야.
야, 저게 더 나오네.
반말.
장난 먹으면 맛없어.
물 마실 사람?
나. 아, 좋다, 운동화. 회사에서 일하고 있을 시간에 이러고 있어.
가지 먹어?
응. 가지 좋아하는데 나.
난 가지 또?
버터 맛이나 물에서.
나 말했잖아.
뭐라고? 물에서 버터 맛이 나? 아, 별론데?
하지 마.
야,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바다 보면서 식사하는 거. 야, 여기 남해야, 남해? 따라라란따. 거실부터.
여기서 먹어야 되죠.
따라라라. 거실, 거실.
아, 좋네. 한숨 자자.
거실. 야, 여기실이야?
아, 맞다. 생크림.
여기 샤워실이야?
여기 화장실, 화장실.
어머나.
풀빌라.
음.
네, 가구생들. 아니, 컨셉대로 가구생들이
음. 근데 여기 이렇게 좁냐?
우와, 여기에 수건 있다 이거. 바닷가 좋고 여기는 바베큐 먹는 데고. 오, 잘 안 열리지. 정수기랑 밥솥이랑 있을 거 다 있구만.
출발한다. 출발한다. 예. 어, 얘 얼빡시야 노지는데?
근데 앞에 이거 빗방울 때문에 가려진 거.
와, 바다 이쁘다. 대박. 여기 너무 좋다. 여기 바다 바로 되게 예쁘다. 언제 잡고 가는 거야? 왜 이렇게 열람해?
아유, 재미없어.
저녁 메뉴는 일단 된장찌개 열어볼래? 들게.
짠.
올 냉탕 아니죠? 회랑 이거 열어야겠다.
고생했다들.
아, 다들 오늘 비 오는데 개고생.
엔조이. 잠깐 나 음료수만 좀 가져와야겠다.
아우, 미지근해.
몇 개지?
음.
아니야. 뭐 드립 쳤다.
짠.
음.
회는 어때? 뭐 안 먹어서 아직?
응.
버려도 좀
음.
나 여기가 보여주는 줄 알았어.
오, 약간 그렇게 보인다.
끄트머리, 아, 끄트머리.
한잔해!
음.
잔잔하게 노래 하나 틀어놓을까?
아재야, 뭐야. 그렇게 막 맵진 않네.
아, 내가 좋아하는 게 다 있네.
왜 음료 안 먹어?
아직 좀 이따.
좋아하는 음식들, 어?
이거 먹을래. 좀 취할 때 마셔.
좋아하는 친구들, 어?
청아 못 마시겠더라. 뒤끝이 안 좋아.
음.
음. 청아는 숙취, 숙취 엄청 세대.
아, 진짜 나 그거 먹고 진짜 죽을 뻔했어.
청아?
어.
청아?
아니, 들어갈 땐 잘 들어간다.
청아 가수잖아.
아저씨 다 됐다.
야, 근데 갑분싸 됐어.
<laughs> 웬만하면 받아줄라는데 못 받아주지.
난 만약에 전자담배만 가지고 전자담배 가지고 있으면 전자담배 피우면 되지 왜 연습 펴?
그래서 이제 피려고. 나도 피니까 너도 펴.
왜 연습 피냐고?
이거랑 이거랑 뭐?
담배 왜 못 끊는 거야?
어?
왜 못 끊는 거야?
이거?
인생이 힘들어? 끊기 쉽던데.
고달프지.
인생이 힘들어?
고달프지.
왜 고달파? 너가 여친이 없어, 가족이 없어.
비엔나 케첩 볶음.
야, 윤세미 안 먹어 이제? 재미없어. 빵 먹을 수 있지? 갔다 오면은. 응. 역시 너랑 나랑 먹텐이 잘 맞아. 빵 못 먹냐 이 새끼들?
아, 좀 배부르긴 해.
아 진짜.
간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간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아이씨 여기 있어. 찍었잖아. 뭔 찍게?
지금 열두 시 넘은
야, 우리밖에 없다, 야.
열두 시 십이 분 바다. 저 혹시 아저씨 인터뷰 한번 하고 싶으신데. 저 혹시 아저씨 인터뷰 한번 하고 싶은데요. 아, 저 혹시 아저씨! 아, 아저씨 인터뷰 한번 하고 싶은데. 이 새벽에 왜, 왜 이러고 나와 있는지.
뭐예요 이거? 예?
왜 새벽에 이러고 나와 있는지.
아, 흉년 깰라고 잠깐 앞에 나왔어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취하셨는지.
아, 술을 먹었어요. 저 뭔데요 당신?
술을 얼마나 마셨어요?
당신 뭔데?
아, 술을 얼마나 마셨어요?
아, 두 병 먹었어요. 왜요? 뭔데요 당신이?
근데 바다에 왜 이러고 나오셨는지.
바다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바람 쐬고 하는 거죠. 술 좀 쐬야죠.
아, 여기가 어디신지 알고 계신가요?
여기 강릉!
강릉이라고요? 아, 어머머머, 바다, 이거 뭐뭐뭐, 파도. 저 뿌리지 마세요. 저 뿌리지 마세요. <laughs> 아, 저 뿌리지 마세요. 어, 어, 이 아저씨, 어, 이 아저씨 취했어.
하는 거야?
이 아저씨 취했어. 어머, 어머, 이 아저씨, 저기 아내분이세요? 이 아저씨 지금 강릉인 줄 아세요, 여기. 그 아내, 아내.
지금 제 와이프한테 뭐 하는 거야 당신?
어, 여기 커플, 커플 잠옷이신데.
지금 이거 초상권 침해 아니야. 뭐 하는
야, 여기 지금.
그냥 지인이에요, 지인.
아, 지인이에요? 저기 지인이신데 이렇게 술에 취해서 아, 마누라라고 하세요? 혹시 사적으로 마음이 있으신 거 아니세요?
우리 마누라가 여기 있어.
<laughs> 어, 저보고 마누라라는데요? 좀 취하신 것 같아요.
저기 안, 안면 인식 장애 있어요.
좀 취하, <laughs> 좀 취하, 녹화됐어요?
봐봐, 여기까지 온다. 봐봐.
시원하지?
아, 싫어요. 모래 다 들어갔어요.
졸려. 피곤해.
은동아, 안녕.
아, 잠깐만. 야, 운동아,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십 분. 야, 한 시부터 시작해, 간담회를. 아, 힘들어.
그
태성당이라고 나와 있거든?
뭐야, 이거 너무 좋다.
태성당. 태성당. 이것도 태성당이야? 그것도 태성당.
음료수 없나?
너 먹을 거냐? 못 먹지?
먹어봐. 먹어보자.
반잔?
자존심 상하네.
반잔?
따라봐.
반잔? 아, 줘봐.
맛있지, 나의 마늘빵. 어디 거였지?
이거 조금
왜 저래? 왜 저래?
아버지가 진짜 쌍년 때문에 죽을 뻔했잖아. 아버지가
아, 근데 나도 귀신 안 믿거든. 근데 군대 선임이 자기가 몽유병이
아, 쟤 때문에 죽을 뻔했잖아. 진짜 미친놈. 미친 거 아니야.
어렸을 때 혼자 일어나가지고 문을 열고 옥상을 올라갔는데 자기 친형이.